We love Mario.
자, 원래는 한국 모드를 끼고 하려고 했었는데 낭만 멀티 그냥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낭만 멀티 저번에 했던 거는 오늘 재밌으면 폐기돼요.
Narcisetto Adoncino d'amor.
빠지는 건가 이탈리아? 빠지네. 에티오피아가 유저라서 뺍니다 이탈리아.
Pronto, signore.
오늘 에티오피아가 유저고 체코가 유저가 없어요. 아니 생긴 거 아직도 이러네 무솔리니 이거. 우리 좀 뭐야 Easter egg로 기가 두 채를 모더님이 몰래 집어넣어놨어요. 아 뭐야 왜 이렇게 생겼어? 아 뭐야 언제 다 바꿔놨어 이거. 아니 오늘 모드 업데이트한 게 이거야 그냥? 이 사람은 원래 이렇게 생긴 거죠? 눈썹이 올라가 있어서 수상해요. 스탈린 보고 깜짝 놀랐네. <laughs> 무솔리니 초상화 왜 저럼? <laughs> 속보 낭만머리라길래 세뇨리 일테를 빌드 깎아왔는데 라인란트가 비무장이 아님. 솔직히 정복경제 낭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독일이 뭔가 좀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무서운데 중점부터? 성능 중점인 것 같은데 뭔가. 자, 에티오피아는 이탈리아랑 전쟁 끝냈고요. 자, 알바니아에 상륙 준비 중인 이탈리아. 어린이를 숭배하라. 뭔 소리야 이거.
유튜브로 먼닉님 본지 한 3년 반 된 것 같은데 항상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님들 유튜브가 선정적인 거랑 이제 욕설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우리 방송은 선정적이고 욕설 있고 우리 이제 다시 교양 있는 방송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폴란드도 이제 다시 카자크 왕 여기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다시 또 바꿔나가야 돼요 우리. 자, 알바니아에 상륙 갔습니다 이탈리아.
아 근데 나 저거 초상화 넣었다는 말 못 들었는데 TS님 Easter egg로 넣어버려?
에이 뭘 TS요. 축출당한다 무솔리니. 야, 이제 중점들도 보면 이제 욕하면 안 돼 이제. 이야 오스만. 뭐야. 자, 페루 잘 갔고요. 근데 미국 뭐 찍는 거냐? 핵연구 하는데 1200일? 스페인은 까를로스 파네요. 야, 뭐 촉수질 미리 다 해놨네 스페인. 자, 스페인 아니 포르투갈은 인민전선 쪽 아무래도 이베리아 이노단 루트인 것 같아요. 자, 터키는 오스만이 아닌 루트들도 낭만이 될 수가 있는데 낭만 하라 그러면 다 오스만 가더라. 솔직히 오스만이 무슨 낭만입니까? 케말이 낭만이지. 낡아빠진 구시대 어떤 그런 대명사가 오스만인데 이게 낭만이 맞아? 뭐야? 자, 소련 내전 트로츠키인데요? 돈벌레 속하네요 중국은. 근데 중국에 유저 있나 누구? 신강? 뭔 신강을 했대? 자, 이탈리안 그리스의 정당화 중인가요? 그리스 유저인데? 이거 밀기 쉽지 않아요.
먼닉은 기분이 안 좋을 때마다 카페 로리자를 투척한다.
뭐야, 벌써 끝났어 내전? 자, 이제 내전이 한 번 더 있죠, 스페인. 폴란드 무슨 루트입니까? 합스부르크. 좋아, 오늘은 카자크 왕 아니네요. 건전하게 하기 쉽겠네 더.
카자크 왕은 아닌데 쟤도 말박이 왕이긴 함. 왜냐? 중점으로 기병 버프 주거든.
아이, 뭐 말, 뭔 소리야. 말에 왜 그거를 해요. 말은 타고 다녀야지. 얘는 군인왕인데 무슨. 얘는 폴란드 군인왕. 합스부르크면은 이거 그 저번에 뉴비멀티 나왔던. 그러면 그 체코가 유저가 없구나 오늘. <laughs> 뉴비멀티에서 게임 힘들게 먹었는데. 아, 뭐야, 오홍이야? 아직 몰라요. 늙은 합스부르크 왕은 오홍은 아니거든요? 아, 오홍이잖아. 체코 투명닉이라고? 그러네? 누가 체코하다 나왔나 보다. 체코 투명닉이면 안 받아주지 않나 이거? 합병할 때? 전쟁으로 먹어야 되겠는데요? 뭐야, 루마니아랑은 뭐야? 루마니아가 찍은 건데 이거는? 방역선? 자, 산서커 중국. 서북산마도 잘 들어가고 있고. 아니, 영국 뭐야? 왜 영국 뭐 했어? 어? 비동맹이야? 뭔지 모르겠는데요? 영국은 전투기 연구. 낭만이 있나? 자, 요거가 소련 세력의 공산당이었죠. 아니, 공산당? 공산주의였죠. 예. 그리고 방역선이 만들어졌고 포르투갈, 폴란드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탈리아 그리스의 선전포고. 자, 이탈리아 이거 뚫기 쉽지 않죠. 그리스 요새도 미리 박아놨네요. 2단계네? 2단계는 상륙 당한다. 뭐야, 왜 이렇게 세? 6본데? 제공권? 아, 지원기. 근접항공 지원기가 같이 때려주고 있습니다. 역시 기가두채. 아, 기가두채 어디 갔어? 프랑스는 어찌됐건 뭔 루트를 가든 무슨 낭만 있는 행동을 하든 그냥 독일이랑 싸우게 돼 있어요. 영혼의 라이벌입니다, 옛날부터.
Continuate l'attacco!
뭐야? 초반 전쟁 미국이다. 야, 요새 이거 잘 나옵니다. 이거야 또 게이 먼로주의. 먼로주의 재확인. 자, 이걸로 멕시코를 쳤고요. 뚫렸네 그리스? 자, 카를로스파 2차 내전 터졌고. 자, 공산당도 쳐들어갔. 중국 좋아요. 공산당 컷하고.
콩고가 내전하는데 이거 내전론 아닌가요?
뭐야! 누가 낭만 있는 행동하랬죠. 누가 룰을 어기랬어요. 동점이야? 이 사람 이렇게 입술이 튀어나와서 뽀뽀하는 것처럼. 카사 부부. 부부라 그런가?
근데 건전한 소리만 한다면서 방금 차별적 발언을.
이게 뭐 차별적 발언이야. 이게 차별적 발언은 맨날 무솔리니한테 하고 있는데 무슨. 자, 아니 멕시코 괴뢰국으로 박았네요. 교황의 키즈 카페는 무슨 세력이에요? 왜 교황의 키즈 카페야? 아이, 닉네임 뭐야? 영국은 비동맹이네요. 그레이트 브리튼. 근데 무슨 사우디를 쳤어요? 중앙아메리카도 미국이 먹습니다. 이거를 합병 안하고 다 괴뢰국을 박으면 이거 공장 빨아먹는 게 너무 맛있겠는데. 자, 중일전쟁이나 봅시다. 공군 잘 뽑았고 일본 근접항공 지원기 추가 연료 탱크 2개. 작전 범위 나쁘지 않아. 4보? 4보 쓰는 일본은 저 보병 아니 해병 편제는 10해병 5포. 좋아요. 미국은 브라질 쳤고. 아, 이거 미국이 브라질 먹으면 너무 세. 최강국 탄생임.
오, 이탈리아 유고슬라비아 쳤네요. 언제 쳤지? 이게 뭐야, 무슨 노르웨이가 막아주러 왔어? 교황의 키즈카페 확장공사. 잠깐만, 그러네. 소련이랑 세력인데 유고가? 전쟁이야? 어? 전쟁이다. 이러면 궁여지책을 뭐 안 찍었는데? 잠깐만, 이러면은 5개년이, 아이고, 소련 5개년이 일단 막혔고 트로츠키인데 5개년을 왜 함? 그런가?
없습니다.
이탈리아가 새로운 군사계획 발표했다. 영국이랑 뭐 공동협력 프로그램 한다는데요? 뭐야, 그냥 뭐 버프 그런 건가? 세력 그런 건 아니고. 교황의 키즈 카페는 점점 넓어지고 있고요. 근데 이탈리아 이 쓰레기 같은 전력으로는 뚫을 수가 없습니다. 소련이 와있기 때문에. 오, 폴란드는 체코 선전포고. 자, 스페인은 내전 끝내고 추축국에 왔어요. 포르투갈은 공산이네. 지구집정연합. 스타크래프트 지구집정연합이 그게 그 UN 나중에 막 바뀐 그거 아니에요, 설정상? 사실 미국이 대빵인 거 아닐까 그러면? 야, 사령관 걔 국적 어디냐? 부사령관 스투코프는 러시아 사람이잖아. 걔 이름 뭐더라? 제라드 듀갈? 걔 국적 어디야 걔? 프랑스 사람이라고? 미국은 뭐야 그러면? 뭐야? 어? 어? 아니, 제라드 듀갈 프랑스 사람이라고 그거 얘기하고 있었는데 프랑스 유저가 뒤지고 없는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갑자기? 왜 죽었어?
저거 이탈 유고 전쟁 독보 안 빼고 무시했다가 안정도 날아간 것 같은데? 원래 독보 천점 요청 클릭도 안 하고 보면 안정도 안 깔리던데.
아, 유고에 프랑스 도포가 원래 있지. 그치. 자, 미국은 브라질. 야, 얘네는 멕시코 합중국, 중앙아메리카 합중국인데 얘는 미국용 브라질이네 그냥. 언니님 전세계가 프랑스의 정당화예요. 야, 이게 뭐야? 동네 맛집이야? 누가 제일 빠르냐? 영국? 자, 영국은 이제 보니까 이라크 쭉 밀고 있고. 어? 멕시코 내전 났는데요? 야, 잠깐만. 야, 아, 이거 멕시코 괴뢰고 박으면 안 되네. 내전 나네. <laughs> 자, 폴란드. 예, 체코 땅을 그냥 얻었습니다. 좋아요. 아, 이게 유튜브 때문에 뭔 말도 못하고 이게, 어? 아, 이게 뭐야, 이게 폴란드 지금, 어? 말 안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채팅이에요? 이런 채팅 치면 안 됩니다. <laughs> 노골적이라 개웃기네. 뭐야, 오스트리아 이거 땅 처먹은 거. 트란스 라이라이 차차 촬영 오스트리아. 아르투어 자이스 잉크 바르트. 자, 일본 아직 한 칸도 못 들었고요. 바보라서 좀 딸리는 것 같죠? 근데 이 유저 일본 진짜 많이 한 유저라 이 유저도 믿어볼만 할 듯. 자, 이라크 밀었고 영국이. 아, 다 괴뢰국이요. 자, 일본 상륙과 함께. 이거 풋내기로 상륙하면 어떡해. 몰라요. 일단 상륙과 함께 공수를 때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수를 때리면은 효과가 거의 포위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빠질 수 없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공수 떨어진 데는 다 전투 중이잖아요. 몇 공수야? 3공수? 근처에 있는 모든 곳이 전투 중이기 때문에 포위 판정이 나서 그냥 여기서 뒤집니다. 지금 죽는 거 보이죠? 포위 효과를 공수로 내는 겁니다 지금.
너무 야릇해요. 뭔 소리야 이게. 어? 건전한 게임인데 지금. 이탈리아 불가리아까지 침공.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아주 여기저기 침공하고, 그쵸? 닉네임부터 이상하고. 자, 미국은 볼리비아까지 확장. 아, 미국 좋아요. 이제 미래는 미국에 있어. 빨리 돈 다 달러로 바꾸십시오. 아, 근데 지금 너무 비싸서 못 바꾸겠다.
노르파드칼레 명분으로 프랑스 저땅화하고 있었는데 뜯겨서 끊김.
아, 여기 벨기에가 가져가서. 아, 영국이네. 영국이 정당화 제일 빨랐었는데. 다 뚫립니다. AI는 바보기 때문에 다 뚫립니다. 이렇게 프랑스가 이탈하면 이게 괜찮으려나? 자, 일본은 잘 뚫습니다. 좋아요. 10해병 5포. 아, 왜 4포 갔는지 알겠다. 군대를 많이 뽑아서 특수부대 수용량을 늘리려고 4포 간 거였나봐. 야, 미국 왜 이래? 오토바이 긴급대처법 찍으려고 그런 거라고? 어, 찍었는데? 이거 낭만 맞아요? 콩고 국명이 이상해요. 미테라 아프리카 왕국. 지도자 바뀌었네요. 좋은데 능력치는? 호랄의 후예? 맹스크요? 누가 맹스크야? 야, 이제 스타크래프트 스토리도 트리라 아무도 몰라 이거. 지게 준비할까요? 뭔 지게를 준비해. 자, 프랑스를 부르고뉴가 먹습니다. 자, 근데 부르고뉴가 프랑스 먹는 것도 나름 뭔가 이름이 멋있잖아. 여기서 아, 무슨 채팅이야 이게. 건전하게 갈 수가 없어요. 에? 자, 프랑스 컷. 왜 부르고뉴 안 줘? 낭만이 없네. 독일이 먹는 게 물론 성능이겠지만. 아니, 협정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협정을. 자, 프랑스는 독일령 프랑스가 됐고요. 근데 색깔이 왜 이러냐? 뭐야, 프랑스 또 있는데?
왜 프랑스인들은 알제리에 살고 싶어합니까?
자, 독일이 폴란드에 전선 깔았어요. 폴란드 위험. 자, 뭐 폴란드 세력 같다. 영국 세력이에요 폴란드가. 자, 이란을 쳤고 소련이 이란도 교황의 키즈카페 세력에 가입합니다. 근데 이탈리아가 너무 약해 빠져갖고 불가리아도 못 밀고 유고도 못 밀고 미는 게 없어요. 스페인, 스페인 추축 아니었어? 왜 키즈카페 갔어? 폴란드랑 체코슬로바키아 뭐야? 왜 뱉었어? 아, 이걸 찍어야 핵심이 되는구나. 아직 핵심이 아니었네. 어떻게 폴란드 말밖에 없어. 아니, 왜 깃발 박아놨어 바르샤바에. 싸워요. 이 훈련하는 건 뭐지? 영국 땅에 이미 도망가 있는데? 자, 인도는 내전 중이고요. 하시네요. 일본은 두 번째 상륙 준비. 뭐야? 10보 4포? 보병편제도 센 게 있었네.
혹시 만주 주장인가요? 왜 일본이 한반도에 폐쇄선을 깔았죠?
낭만은 주장이긴 해요. 자, 바르샤바 함락되면서 폴란드 항복. 이거 독일이 프랑스도 먹고 폴란드도 먹고 너무 센 거 아닌가? 어? 왜 협정 떠? 뭐야, 왜 인도 협정이랑 같이 떴어 이거? 영국 참전했다는데요? 폴란드 다 쪼개진다. 인도가 폴란드 땅에 경쟁을 왜 걸고 있어? 자, 폴란드는 괴뢰국이 됐습니다. 이것도 나름 낭만인 듯.
낭만은 뒤졌.
고 분탕만 있었다.
뭔가 다들 억울한 게 있을 테니 일단 뭐 말은 못하겠고. 폴란드는 왜 죽어있냐? 에이, 이게 뭐야 이거. 야, 사단 이름에도 써있는데? 엄마는 뭐냐?
마마.
미국 보여달라고? 미국은 아까부터 그냥 확장만 하던데요? 페루도 쳐들어갔네요 이제. 어? 또 내전? 이거 내전 안 하는 건 없어요? 이거 저번에도 미국이 이거 똑같은 남미 확장하고 그 다음 내전 났거든요? 확정인가 이거? 자, 아니 뭔데 호주가 남아프리카를 갔어요? 괴뢰국, 아니 국가판무관부. 저거 괴뢰국 다 탈출시켜서 그동안 공장 중점 찍은 걸로 합병하는 거라고요? 페루는 근데 못 먹었는데? 지구 집정연합 2 2차 미국 내전. 오, 근데 좀 빡세 보이는데? 자, 메가더 지도자로 메가더가 왔습니다. 어? 최근 런던 폭격으로 에드워드 8세와 윌리스 왕비가 사망했습니다. 조지 6세, 말더듬이, 미천함. 미천함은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효과는 진짜 좋은데요? 아니 누가 폭격하는 거야? 독일이 폭격하는데 영국에? 야, 오히려 좋은 거 아니냐? 이 사람이 된 게 오히려 좋은 거 같은데 지도자가? 덴마크가 스웨덴 쳐들어갔고요. 미국 내전 밀린다고? 오, 야 뭐야? 야, AI가 촉수하고 들어온다. 와, 이거 촉수 시도, 아니 뭐야, 촉수 끊으려 그랬는데 AI가 채워버렸어. 어? 지겠는데? 근데 동부는 유저가 다 따냅니다. 근데 AI 항복도 빵 프로인데? 뭐야? 폴란드 땅 받았다. 뭘 다시 달려. 체코 땅을 받은 거죠 그냥. 자, 낭만 사이에 낭만, 오스만. 낭만인 이유 성능이 쓰레기라서. 열차포? 뽑혔어 열차포가? 초중열차포 연구한다고 오스만? 초중열차포. 뭐야, 신차가타이 칸국은 왜 이래요? 미국을 왜 쳤어? 어, 붙는데 미국? 자, 일단 동부는 포위. 야, 되게 오래 가겠습니다. 오, 한복도 61. 아, 텍사스는 버려야 되겠는데 진짜? 근데 동부가 제일 중요해서 동부 다 먹으면 언젠간 이길 거예요.
근데 팩트는 미국은 동부만 쳐먹어도 서부나 내줘도 1776년 정도라는 거임.
좋아요. 어차피 미국의 대부분이 아르헨티나가 도와주고 있는 거구나. 땅 처먹는 건 아니겠지? 자, 일본은 상하이의 상류. 경비 좋습니다. 뭔데 벌써 280만이 죽었어? 그렇게 죽을 그게 있었나? 야, 근접성원 지형이 몇 개야 일본. 기름이 빵이긴 한데 금방 뚫을 듯? 이게 중국이 사람으로 틀어막는다 해도 일본 편제가 지금 센 게 많아가지고 공군도 많고 갈려 뒤질 듯 계속. 교환비가 너무 압도적이에요. 어, 뭐야 이탈리아 왜 이래? 경전차로 뚫는데? 공장 딸랑 두 개 놓고 뽑고 있는 건데 이게 뭐, 어? 아니 뭐야? 왜 센 거임? 아니 지금까지는 못 밀었잖아요. 아까부터 공군은 들어가 있었을 텐데. 자, 이건 다 죽습니다. 뭐야, 포위가 아니잖아. 그냥 루마니아 땅으로 나간다. 야, 근데 베오그라드를 뚫어버린다. 이 경전차 그냥 처음에 뽑던 그거 아니에요? 야, 생긴 것도 이건 탱크가 아니야 이거는. 이베리아 통일 안 된 이베리아 사회주의 연방은 뭐죠? 통일을 하겠다는 거지. 뭐야? 아니 근데 방역선은 어디 갔어? 루마니아 공수! 공수로 독일군 다 가뒀어요 루마니아가. 근데 뒤에 기갑이 기다리고 있는데? 폴란드? 야! 이렇게 충성하면 어떡해! 괴뢰국이라도 박아서 살려줬다 이건가? 여기도 다시 크게 만들어주고. 자, 근데 여기가 보급이 잘 안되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루마니아가 군대만 제대로 키웠다면 잘하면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기갑이 오면 죽어요. 이탈리안 베오그라드 정리하고 불가리아 쪽도 뚫고 가는 중. 아니 센데? 뭐지?
캐나다 스페인 내전 뭐지?
캐나다는 왜 내전 난 거고 스페인은 왜 또 내전 났어요? 3차 내전! 야, 이 사람 옛날 공화파 스페인 지도자인데? 어, 아닌데? 그냥 공산 스페인 지도자인 것 같은데 얘? 근데 공화파 스페인이야. 저 스페인은 왜 갑자기 내전이 났었는지 모르겠고요. 이베리아가 냈냐? 이베리아가 냈네. 뭐야, 이 먹히지도 않을 쿠데타는. 아니 뭐 큰 거 옵니다. 뭐가 커? 작은 거구만. 바로 진압당했구만. 뭐가 큰 게 와요 포르투갈. 아니 정당화까지 하고 있었네. 야, 얘가 다 밀어. 경전차가 이거 뭐야? 개센디? 나는 뭐 경전차에 공장 많이 넣어서 뽑고 있나 했는데 아니 쎄! 실제로. 뭐야 이게. 어? 자, 루마니아 쪽으로 뺄 수도 없습니다 소련. 이건 진짜 다 죽었어요. 아니 웬일로 이탈리아가 이렇게 세냐? 육군 중점이요? 이탈리아 탱켓. 별거 없는데 근데? 우리 주인님이 짱이에요. 그리스는 뭐 주인님이야 이탈리아가. 야, 자치도전가 찍고 있으면서 무슨 주인님이야 이. 자, 루마니아도 이탈리아가 칠 수 있습니까? 미쳤다! 이기네? 뭐지? 6본데? 아, 스페인은 한 번에. 자, 미국 내전 끝! 괴뢰국들 전부 다 합병하나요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야, 뭐야, 아르헨티나가 먹었는데? 미국 2차 내전이 끝났습니다. 맥아더가 지도자고. 아까 영국이 뭐 자꾸 뭐를 하고 있다는데 영국은 몰라요. 공군이나 뽑고 있구만. 어, 뭐야 이거? 충전함? 빡센 거 뽑는데? 중전차요? 경전차인데? 뭐야, 남아공 왜 죽었어? 중전차 연구한다고요? 뭐야, 초중전차다. 육상순양함 가나? 우리 그 뭐예요? 그 포 이름 짱 멋진 거. 여기 있다. 절멸포. 뭔가 스타크래프트 뭔가 프로토스가 쓸 것 같은 이 이름. 어, 뭐야, 영국 왜 이래? 야, 독립했다. 영연방들이. 영연방이 아니라 얘네는 뭐라고 해야 되냐? 웨일스랑 북아일랜드랑 알바? 아니 알바는 근본인데? 뭐야, 아이슬란드 유저가 있었네? 아, 아이슬란드가 내전 낸 거구나 중점으로. 영국 제도 침투. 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설마 이거 핵심주 날라가냐? 그건 아니네요. 뭐야 그럼. 뭐 이베리아 올라가네? 뭐야, 리스본 따였는데? 아니 상륙 방어구를 하나도 안 하고 가면 어떡해요. 해군은 스페인이 더 세거든 이거. 맞나? 어, 근데 리스본 따도 안 망해요. 이게 포르투도 가야 돼. 뭐야, 티베트가 왜 가입해? 응? 인도가 추축이고 티베트가 영국 세력인데 둘이 싸우네?
먼닉님, 저도 아시아 Easter egg 남겼습니다.
설마 이게 필리핀이 아니라 에티오피아예요? 와, 진짜네? <laughs> 아니 왜 에티오피아가 여기 있어? 야야, 자른다 자른다 자른다. 아이, 자, 청나라가 조선 침공.